우리 개교 50주년을 넘어서 힘을 합쳐서 영광스러운 미래 100년 가자는 우리 달성고등학교 동문들의 힘과 지혜와 열정을 모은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모두 수고하셨고 먼저 예쁘게 가지고 오신 백색팀의 승리로 박수로 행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근데 이걸 밟아서 마무리를 지어주셔야죠, 그죠? 자, 빨리 밟는 팀에게 보너스 점수. 자, 빨리 밟아, 빨리 밟아, 빨리 밟아. 자, 밟아서 깔끔하게 우리 장례 정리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 밟아서 터뜨리시면, 자, 우리 모두에게 수고했다는 박수로 풍선탑 쌓기 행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장례 정리하고 폐회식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각 현수막별로 폐회식 준비하시도록 잠시 시간 드릴 테니까 폐회식 준비 부탁드리고 장례 정리 미리미리 부탁드리겠습니다.